네, 이류농구TV 8월 첫째 주 KBL 루머 앤 팩트 일부 댓글 우선 정책에서 말한 강동희 감독 복귀에 대한 저의 언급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100% 저희가 잘못한 거죠.
예, 그렇습니다.
예, 변명의 여지가 없습니다.
음,
저 같은 경우에 아직도 좀 많이 부족하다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예.
음,
그리고 그 상황에 대해서 뭐 단지 추상적으로 이제 우리가 잘못했다 이렇게 얘기하기보다는 자세한 설명을 갖다 드리면서 요런 배경은 있었다라고 말씀을 갖다 좀 드릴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예, 음,
그래서 제가 당시 이제 방송 내용에 대한 발언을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제가 그때 당시 이제 댓글 정책을 얘기를 하면서 강동희 감독 전 감독의 그 협회 그 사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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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복귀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나요?
예,
이렇게 여쭤봤었고, 거기에 대해서 제가 그때 한 워딩 그대로 말씀을 드리면, 그때 당시에 이제 방송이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제 복귀를 추진해도 되지 않을까 생각한다.
음,
단 과정이 철저해야 된다.
음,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대신 그리고 뭐 부정방지 교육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하고 있는데 한 1, 2년 정도는 더 팬들에게 용서를 구해야 되는 과정이 있다라고 말씀을 갖다 드렸고, 협회 쪽에서 강동희 전 감독에 대한 복귀와 관련해 가지고 대의원들이 그냥 속닥속닥하는 상태에서 투표로 강동희 감독의 복귀를 그냥 이렇게 땅 찍어버리면 이거는 안 된다.
음, 음, 음,
lose-lose 게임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갖다 드렸어요.
음,
근데 이제 일단 강동희 감독 복귀에 대한 발언, 이 부분은 저의 어떤 부족함에서 나온 말입니다. 일단 강동희 감독의 복귀라는 부분에 대해서 정확히 의미를 좀 설명을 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이 얘기를 이어나갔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다는 점 저희가 사과를 드리고, 일단 기본적으로 농구팬 여러분들이 많이 질타를 해주시는 강동희 감독이 정상적으로 복귀를 해가지고 지도자 생활을 하는 것은 안 된다라는 그런 의견은 뭐 여지가 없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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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당연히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저희 이류농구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예,
그리고 그 사건 이후로 뭐 강동희 감독이 이제 취재진과 뭐 연락이 온 적이 없었었고 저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연락 자체는 없습니다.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예, 예.
그렇고요. 일단 그 배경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협회에서 정확히 어떤 식인지 모르겠지만 강동희 감독의 영구 제명권에 대해서 풀어주지 않은 조건부 사면 뭐 얘기들이 나왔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정상적 사면을 통해서 지도자 생활 자격까지 획득하던 그런 절차를 밟는 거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말이 안 됩니다. 그거는.
그렇죠.
예, 그건 팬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희도 그렇고 용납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말이 안 됩니다.
예.
그렇죠. 예,
예, 그런 부분이 일단 깔려 있고요.
음,
그리고 강동희 감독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고, 농구협회가 그런 움직임을 보였을 때 강동희 감독이 적극적으로 고사 의사를 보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예.
예.
뭐 KBL도 당연히 그렇고요. 근데 강동희 감독이 2013년부터 이제 승부조작 사건이 일어났고 7년간 근신 생활을 하면서 조건부 사면을 통해서 승부조작에 대한 경각심을 주기 위한 강사활동이나 또는 클리닉을 제한적으로 풀어주자는 게 어떠냐는 그런 목소리가 나왔었고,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그럴 필요까지 있느냐라는 게 제 입장이었고요. 근데 거기에서 조건부 사면을 추진하고 그 과정에서 농구팬의 의견을 물어보는 거, 이런 부분까지 막을 필요는 있느냐라는 얘기들이 있었습니다. 이제 그래서 거기에서 제가 이제 협회에 나온 그런 사면 움직임에 대해서 지금 굉장히 성급하고 만에 하나 그걸 추진하더라도 1, 2년 정도의 시간 유예가 필요하다. 그리고 팬에게 사죄하는 시간이 필요하다. 그 신중하게 추진해야 된다는 게 제 주장의 요지였고요.
그쵸.
그래서 제가 방송에서 2년 정도의 자숙 기간을 가지고 무료봉사를 계속하고 그러고 난 다음에 절차를 정확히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런 의미입니다.
예.
그리고 그게 결국에는 서로서로에게 lose-lose 게임이 될 것이다 라고, 그래서 그 방송에서 말씀드린 그 내용이 그 부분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예, 이제 저희가 지난 방송에서 말씀드릴 때 어떤 전제는 협회가 만약에 강동희 전 감독의 복귀를 추진을 할 의향이 있고 계획을 만약에 세운다면은 그런 어떤 예, 그렇게 한다면은 그런 프로세스를 반드시 거쳐야 되고 시간이 더 필요하다는 게 저희 어떤 말씀드리는 부분이었고, 그와 별개로 저희의 강동희 감독 복귀에 대한 의견은 저희 역시 절대로 어떤 지도자 복귀라든지 그런 어떤 농구계로의 정상적인 부분은 당연히 절대로 안 된다.
실제로 세우고 있었었죠. 예.
그러니까 팬 여러분들이 댓글을 통해서 그리고 커뮤니티에서 의견을 주신 부분과 저희도 동일한 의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사실은 저희가 방송을 하는 과정에서 명확하게 그런 부분들을 설명을 드리면서 같이 저희가 또 취재된 부분을 전개를 하고 이제 또 새로운 정보를 드릴 수 있었어야 됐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저희가 말하는 과정에서 어느 정도 이제 좀 생략을 하면서 이런 것들이 이제 팬분들로 하여금 좀 분노를 사게 만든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그 과정에서의 어떤 몇 가지 워딩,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팬분들의 어떤 이의 제기를 트집이라는 어떤 단어로 굉장히 잘못된 단어죠. 그런 단어를 썼다든지 또 강동희 감독이 어떤 승부 조작을 한 지도자다라는 어떤 이제 그런 그 평가를 제가 이제 주홍글씨, 그러니까 잘못된 낙인을 찍혔다는 어떤 의미로 주홍글씨라는 단어를 쓴 것도 제가 굉장히 잘못한 부분입니다.
주홍글씨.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겹쳐서 팬분들이 어떤 분노를 일으킨 것 같고, 사실 이게 오해라는, 이거에 대해서 또 오해라는 단어를 쓰기에는 저희가 분명히 잘못한 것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조금 더 차분하게 그리고 명확하게 이런 민감한 이야기들을 할 수 있도록 또 노력하겠습니다.
네, 승부조작은 범죄고 스포츠 문화를 완전히 뒤흔드는 그런 행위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뭐 당연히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앞으로도 어떤 사건을 판단할 때 더욱 무거운 근거로서 삼고 신중하게 판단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부분은 뭐 제가 좀 많이 부족해서 나온 부분이고 여러분 비판과 질타는 저희 이류농구가 달게 받겠습니다. 앞으로 더욱 노력하는 이류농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